자, 아, 요즘 날씨가 너무 건조합니다. 아, 지금 낮에는 너무 뜨겁고 이 밤에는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 아, 이 차 비대기임에도 불구하고 아, 열매들이 아, 크지 않고 아, 껍질이 두꺼운 상태에서 아, 뚜껑 익어버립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지금, 지금 일 차 비대기 때 지금 현재 물을 충분히, 특히 이 보시는 품종은 지금 인디고 크리숍입니다. 아, 인디고 크리숍은 뿌리가 강하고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물을 많이 주지 않으면 열매가 비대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어, 이와 같이 물을 지금 흠뻑 주고 또한 위에다가 쿨러 설치해 가지고 아, 지금 네, 물을 흠뻑 줬습니다. 아, 그래야 얘네들이 나중에 비대기 때 정상적으로 커집니다. 특히 지금같이 건조한 경우에는, 음, 칼슘제를, 아, 칼슘제를 살포를 하면은, 아, 비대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칼슘제는 현재는, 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칼슘제를 사용하면은 열매의 껍질이 두꺼워지고, 어, 있, 있지만은 비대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수확한 후에, 아, 기후 변화, 날씨 상태를 보고 이제 그때 집중적으로 이제 칼슘, 관주 및 엽면 시비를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인디고, 아, 크리십은 자, 이와 같이 휴면이 삼백 시간이고 이 조생종입니다. 아, 조생종이고 이 당도가, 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보편적으로 지금 예전 품종 온일이나 스타나 신틸라 같은 경우 지금 단맛이 강해서, 아, 고객들에게 인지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 지금 이제 식감, 식감 면에서는 인디고가 단연, 아, 단연 다른 단맛 계열의 이 품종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달고 식감이 좋기 때문에 이 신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이제 공략을 하면은 제가 생각에는 인디고 품종이 현재 나와 있는 블루베리 품종 중에서, 아, 최고로 지금 고-, 고객들에게 이 반응이 좋습니다. 제가 뭐 다른 품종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다른 것도, 아, 수확을 해봤고, 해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와 같이 자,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 이 나무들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목대도 이렇게 두꺼고 이와 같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약 한 칠 년 성목이 된 상태에서 정확한 평가가 나오십, 나옵니다. 지금 신품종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신품종이 돌아가지고 어느 정도 검증이 될 때까지는 이와 같이 장기간, 장기간 어느 정도 성목이 됐을 때, 열매를 많이 달았을 때 정확한 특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 인디고 크리숍이 지금 한 칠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뿌리라든가 열매 특징 이런 것을 정확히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인디고 크리숍하고 이제 메도우락을 이제 고객들에게 판매했을 때, 아, 신맛을 싫어하시는 분들, 약간의 신맛, 무조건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디고 크리숍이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우리가 블루베리를 어, 수확을 해서 이제 고객들에게 이제 판매했을 때 이런 말을 드려야 됩니다. 이런 블루베리는 처음 봤다. 너무 맛있다. 이런 소리를, 그리고 또 재주문 한번 드시고 또 블루베리 그 열매를 추가로 바로 예, 구매 의사가 들어왔을 때 그 품종이 아, 가장 좋은 품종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제 직거래, 이제 직거래를, 직거래를 했을 때는 아, 이 맛이, 이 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물건을 팔았을 때 재주문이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런 아까 같이 아, 뭐, 뭐 맛이 있다라든가 그런 연락이 없을 경우는 그 농사는 잘못된 것입니다. 이 당도라든가 그런 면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아, 풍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메도우락, 단맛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디고, 새콤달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뉴하노버, 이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저희는 거의 이제 직거래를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인디고 크리숍을 스타나 그 온일 이런 대체 품종으로 식재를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이것 특히 이제 착과량이 많기 때문에 열매를 너무 많이 달 경우 숙기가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수세가, 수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 열매 섞기를, 꽃 섞기 열매 섞기를 정확히 하시면은 타 품종에 비해서 예전에 제가 설명과 같이 다수확 가능한 품종이 이 인디고 크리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뿌리 토경 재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인디고 크리숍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나무들이 거의 지금 뭐 고사된 것도 없고 장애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디고 크리숍이 이 뿌리가 강하기 때문에 아, 토경 재배에 가장 적합한 품종이고, 또한 열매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아, 이 거의 대부분 이제 고객들이 만족을 합니다. 아, 특히 이제 신맛을 조금이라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인디고 크리숍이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체험 농장을 구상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기에는 이 인디고 품종이 가장 적격입니다. 아, 열매도 수확량도 많고 또 토경 재배도 가능하고 또한 단맛이 강하기 때문에 이 만족도가 개우, 어, 굉장히 높은 이 품종입니다. 그래서 제가 칠 년 동안 단맛이 아주 강합니다. 칠 년 동안 메도우락과 인디고 재배한 결과 이 인디고 품종이 앞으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블루베리, 아, 지금 단맛 계열에서는, 단맛 계열에서는 가장 선두를 치고 나갈 것으로 저는 확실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단맛은 있고 너무 부드럽다거나 그러면은 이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식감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간 어느 정도 보관이 가능해야, 아, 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인디고 크리숍, 자, 이와 같이 지금 성목, 칠 년 된 성목에서 정확한 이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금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자, 인디고 크리숍과 자, 인디고 크리숍을 영상을 띄우고 있습니다. 품종 선택을 잘못하면 이 농사는 망합니다. 항상 모든 것은 품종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이 장점과 단점을 알고 품종 선택을 하셔야지, 그냥 열매만 크다, 어, 빨리 나와서 가격이 좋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거, 예를 들어서 그런 게 현혹되면 안 됩니다. 항상 장점이 무엇이고 단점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 지금 이제 초보자들 하신 분들은 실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장점, 단점을 정확히 설명을 하고 이제 고객들이 품종 선택을, 음, 할 수 있도록 저 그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이 지금 수확량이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하우스에서, 특히 이제 무가온 하우스에서 이런 추운 지방에서, 어, 이제 냉해로 인해서 수정 불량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은 메도우락보다 인디고 크리숍이 좋습니다. 제가 금년에 실험해 본 결과 인디고 크리숍은 꽃가루 형성이 잘 돼 갖고, 아, 수정이 굉장히 잘 됩니다. 예, 메도우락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기 지역이 춥기 때문에, 아, 메도우락보다는 인디고 크리숍을 하우스의 무가온으로 토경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 노지에서는 거의 뭐 지금 메도우락이 거의 구십 퍼센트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와 같이 이 토경 재배나 단맛 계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인디고 크리숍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도 굉장히 좋다고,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칠 년, 현재 칠 년, 어, 됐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 메도우락 인디고 크리숍에 대한 정확 뿌리라든가 열매 특징이라든가 정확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인디고 크리숍에, 아, 관심이, 아, 많으시는 분들은, 아, 저에게, 아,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